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투자예측 유선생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안내드릴 종목은 바로 엘앤에프입니다. 관련돼서 엘앤에프를 말씀드리기 전에 조회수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좋아요도 많이 많이 눌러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너무 힘입어서 관련된 종목들, 급등하는 종목들도 안내를 드릴 테니까 영상 시청 잘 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엘앤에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엘앤에프를 신규로 매수하시는 분들이랑 그리고 기존에 가지고 계신 주주분들은 투자 포인트와 관련된 내용을 반드시 알고 계셔야 좀 중장기적으로 수익을 좀 크게 볼 수가 있고, 엘앤에프 마찬가지로 2024년에는 엄청나게 큰 수익을 좀 안겨줄 종목이라는 거는 의심하지 않습니다. 저 역시 일단은 투자 포인트를 좀 설명을 드리자면요. SK온과 13조 원 계약을 일단 했죠. 3월 달에. 근데 이게 시작에 불과합니다. 추가 수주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투자 포인트를 좀 잡았고요. 3월 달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SK온과 13조 원 양극재 공급 계약을 통해서 7년간 30만 톤을 납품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이게 전기차 30만 대가량 차량이에요. 이해되셨나요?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이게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양극재를 납품을 했는데 이게 하이니켈 단결정이 굉장히 좋은 특허 기술이에요. 그래서 니켈 함량을 88%나 들어가기 때문에 파우치형 전지에서는 최초로 탑재를 하는 게 현대차입니다. 이게 뭐냐? SK온의 최대 고객사가 현대차예요. 근데 현대차에서 인정을 한 거죠, 엘앤에프를. 그렇기 때문에 납품이 가능한 거고요. 그래서 현대차는 이와 같은 파우치형의 전기차는 북미 지역에서 대부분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SK온이 최근에 이제 양극재 경쟁사 의존도를 좀 낮추려고 하고 있어요. 왜냐면 단일적으로 계약을 하면은 얘네가 예를 들어서 SK온과 엘앤에프 둘, SK온만 이제 독자적으로 계약을 했어요. 근데 얘네가 약간 좀 문제가 생겨서 그러면은 문제가 여태 13조 원이라는 계약을 했는데 얘네가 문제가 생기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기존의 계약을 가지고 있던 업체들에 대비해서 의존도를 좀 낮추려고 하고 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SK온의 최대 고객사인 현대차 그룹 향해 엘앤에프 양극재 도입을 통해서 활용도를 대거 향상시킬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지속적인 수혜가 가능하다. 뭐가? 하이니켈 단결정 양극재가. 이해되셨나요? 네, 2023년은 엘앤에프로서는 너무 힘든 시장이었어요. 물론 2차전지 관련돼서 종목들이 뭐 에코프로부터 시작해서 엄청나게 많이 올랐지만은 유독 엘앤에프만 오르지 않았던 건 뭐냐면 2022년, 2021년, 2022년도에 이미 대거적인 수주를 통해서 이미 엘앤에프가 많이 올랐었어요. 근데 2023년 시장들은 수주의 시작을 좀 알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3월 달에 SK온과 13조 원 계약을 했고 또 다른 계약을 했죠. 그리고 추가 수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아래 내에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2024년은 리튬 tolling 시스템과 전구체 등으로 신규 사업 확장을 통해서 수직 계열을 좀 강화를 했습니다. 체질 개선이라고 하죠, 엘앤에프가. 그래서 음극재 사업으로 강도를 좀 높여서 변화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신기술을 통해서 하이니켈 단결정이죠. 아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네, 고객사들에게 인정을 받고 있다는 건 뭐다? 추가 수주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상반기에는 국내외 완성차들과 논의 중이었던 여러 건의 추가 수주 가능성이 확대될 예정이기 때문에 기존의 엘앤에프가 이제 원통형 배터리인 LG 에너지 솔루션의 성향의 의존도 문제를 좀 해소할 것으로 좀 보입니다. 그래서 엘앤에프의 주된 재료가 뭐냐? SK온 13조 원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추가적인 수주 확대 가능성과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에서 이제 원통형 배터리가 나오기 시작하죠. 그러면 원통형 배터리 LG에너지솔루션 향 이슈가 되면서 주가가 한 번 더 슈팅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결국에는 좀 말씀을 드리는 게 뭐냐면 이미 경쟁사 대비해서 뒤처졌던 수주 협의가 속도가 좀 빨라지고 있다. 이렇게 결론적으로 좀 낼 수가 있고, 고객 다변화가 이루어지면서 저평가 요인이 해소될 것이기 때문에 실적 개선 또한 많이 높아졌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LG에너지솔루션에 이제 편향되어 있던 매출이 SK온 13조 원 계약이라는 통해서 고객 다변화가 좀 높아졌다고 볼 수가 있고요. 매출은 이미 저점을 찍었기 때문에 이익 추정치를 따지고 보면 분기별로 전년 대비엔 좀 낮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그 전에 너무 높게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니켈 값이 고점이었죠. 그리고 지금은 이제 바닥권을 다지고 있는 상태라. 그래서 그때는 이미 너무 많이 높게 나왔었기 때문에 얘네가 아무리 잘해도 분기 전년 대비 실적은 좋게 나올 수는 없습니다. 다만 전기차 수요가 이제 회복되기 시작하거든요. 2분기 이후부터는. 2분기 이후부터는 이제 회복되기 시작해요. 그래서 양극재 출하량 증가는 결국에 주가를 회복기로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셨나요? 차트를 좀 알아보기 전에 관련된 사진 하나 좀 보시고 가시겠습니다. 일단 보시게 되시면은 국내외 양극재 기업 간의 이제 기업의 시장 가치를 세전 영업이익으로 나눈 값을 좀 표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LG화학부터 시작해서 엘앤에프, 그 다음에 에코프로비엠, 그 다음에 포스코퓨처엠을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는 이제 가장 중요한 거 엘앤에프 거를 봐야 되는데 엘앤에프 차이가 계속해서 수직 상승을 하고 있어요. 이미 그 바닥을 찍었다고 좀 볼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기업에 대한 시장 가치가 점점점 높아지고 있다는 거는 현재 주가가 조금 조금씩 더 높아질 수가 있다. 이렇게 사진으로 좀 볼 수가 있고, 두 번째 사진으로는 엘앤에프의 연간 생산 capa 추이입니다. 그러니까 보시는 바와 같이 2024년, 2023년, 2022년 공장이 정상 가동가 되면서 이제 상공장도 완료가 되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테슬라와 LG에너지솔루션향 원통형 배터리 양극재 아까 말씀드렸죠. 관련돼서 이제 계속해서 capa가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 굉장히 좀 저평가되어 있다고 좀 볼 수가 있죠. 물론 고점 대비해서 지금 박스권의 형태지만은 이런 관련된 그 기업 시장의 가치라든지 그리고 원통형 배터리의 capa 추이라든지 이런 거를 보시게 되시면 결국에는 엘앤에프는 LG에너지솔루션과 뗄래야 뗄 수가 없겠지만은 아까 말씀드렸던 SK온과 13조 원 계약은 사업 다각화를 위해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지만은 원통형 배터리에서도 수익을 보고 그리고 파우치 형태에서도 수익을 보고 기업에 대한 다각화는 결국엔 엘앤에프 주가가 좀 더 크게 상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사진을 좀 보시게 되시면 엘앤에프의 이제 연간 생산 capa 추이입니다. 아까 보셨던 이제 테슬라의 원통형 배터리 전지 생산 capa 전망이고요. 2030년에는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원통형 배터리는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의 원통형 전지 생산 capa 추이를 보면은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 차트를 좀 보실 수가 있고요. 다음 사진 보시겠습니다. 엘앤에프의 양극재 수출 데이터 추이를 보게 되면은 2022년 10년 이후부터는 좀 하락을 많이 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전에 수주량이 엄청나게 공개가 되었다고 하면은 2023년의 수주는 시작을 좀 알렸다. 이미 좀 조정 부분에서 좀 꺾이긴 했지만 그래서 차트를 보시게 되더라도 박스권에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사진을 좀 보시게 되시면 테슬라의 중국 내 월간 판매를 좀 보게 되면 엘앤에프가 테슬라랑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이랑 계속 엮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원통형 배터리 때문에 그래요. 이해되셨나요? 원통형 배터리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2022년, 2023년, 2024년 판매 추이를 보면은 조금 조금씩 상승하고 있는, 전년 대비해서 조금 조금씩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다음 사진을 좀 보시게 되시면 리튬 가격 추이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리튬 가격이 2022년 고점을 찍고 지금 바닥을 지금 2024년대까지 가격이 떨어졌기 때문에 관련돼서 이미 리튬 원자재 가격은 떨어졌다. 그러면은 결국에는 2차전지는 영업적인 부분이라든지 매출적인 부분이 계속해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 왜냐면 사용 용도가 많을수록 수요와 공급의 차이를 잘 알고 계시잖아요. 결국에는 많이 할수록 니켈 가격도 다시 한번 상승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해되셨나요? 네, 그러면은 이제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으면 저희가 차트를 통해서 엘앤에프 목표 주가가 얼마인지 그리고 기존에 가지고 계셨던 분들께서는 어느 정도에서 평단가를 좀 낮춰야 대응이 가능하신 부분에 대해서 차트적인 부분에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엘앤에프 차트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최근에 엄청나게 크게 좀 조정을 받으면서 바닥을 찍고 반등을 했었던 모습이 있습니다. 물론 이때도 재료가 나왔었고 그리고 2차전지 관련돼서 재료가 좀 나오다 보니까 같이 좀 수급을 좀 받았던 분위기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쌍바닥을 찍고 수급을 받으면서 SK온 재료가 터지면서 주가가 한 차례 급등을 하였는데 저항선 요 박스권 위 상단을 뚫지를 못했습니다. 왜 못 뚫었을까요? 바로 보고서 때문에.
증권사 보고서가 목표가 하향을 했었고 관련돼서 목표가 추정치도 그렇게 높지가 않았어요. 높아봤자 25만원이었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죠? 한 번쯤은 타이밍이 온다는 겁니다. 이렇게 박스권, 그러니까 뭐 2차전지랑 이거는 다 떠나서 차트적인 부분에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기간 조정, 항상 제가 좀 말씀을 드리잖아요. 바닥에서 기간 조정 이렇게 오게 되면은 여기에서 박스권을 못 뚫게 되면은 결국에는 어떻게 간다? 주가가 예상해보면은 네, 좀 차트를 좀 짧게 볼게요. 이렇게 갈 겁니다. 이렇게 이해되셨나요? 다시 한번 좀 설명드릴게요. 여기 이 박스권에 가둬둘 거예요. 이 박스권에. 그러면서 차트가 점점점 바닥권을 다질 겁니다. 그럼 우린 매수를 어디서 해야 되냐? 마찬가지입니다. 요 쌍바닥까지, 요 밑에까지 오지는 않습니다. 이제 여기 구간. 여기 구간 얼마냐? 15만원. 네, 여기 구간에서 매수가 들어가야 돼요. 요 바닥까지 온다? 만약에 증시가 글로벌 증시가 이제 조정이 와서 요 바닥권까지 떨어진다고 쳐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무조건 풀매수 때려야 됩니다. 풀매수. 근데 그럴 가능성이 없어요. 왜냐면 전기차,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전기차 회복이 2분기부터 제가 나온다고 좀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아까 사진에서 설명해 드렸다시피 지금 현재 니켈과 리튬값이 지금 바닥권을 찍었어요. 이미 바닥권을 찍었던 거는 그 밑에 이하로까지는 더 떨어지지는 않아요. 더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올라가면 올라가지 떨어지진 않아요. 그리고 두 번째 뭐예요? 테슬라랑 LG에너지솔루션 원통형 배터리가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을 이번 연도에 원통형 배터리를 출시를 하죠. 그리고 테슬라에도 납품을 하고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엘앤에프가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요 밑에까지 떨어진다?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신규로 2차 전지를 내가 가지고 싶다, 엘앤에프를 좀 중장기적으로 좀 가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디다? 요 박스권 15만원. 네, 15만원 부근에서 매수가 들어가시면 되고, 그리고 만약에 내가 좀 고점에 엘앤에프를 좀 고점 요 부분에서 좀 매수를 했었다. 그리고 요 부분에 있다. 그러면 무조건 이 가격 15만원 부근에 왔을 때 추가 매수가 들어가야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이해 안 되셨다고요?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릴게요. 기간 조정 오고 있고요. 가격 조정 오고 있습니다. 현재 2차 전기차 수요는 2분기부터 확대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향 원통형 배터리 이슈가 있고요. 그리고 테슬라향 이슈가 있죠. 그렇다면은 주가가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점점 작아질 거예요. 점점. 그러면은 박스권 요게 15만원 부근에서 매수를 하면 단기로 대응을 하셔가지고 뭐 10%를 먹든 20%를 먹든 여기 박스권에서 여기까지는 한 20%가 넘어갑니다. 그래서 매수를 그렇게 해서 매도를 하든 상관은 없습니다. 대신에 우리가 만약에 중장기적으로 내가 이 엘엔에프를 뭐 10년 동안 들고 간다. 원통형 배터리가 어차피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10년 동안 들고 가시겠다. 그러면 무조건 요 바닥권에서 매수가 들어가야 된다고요. 요 밑으로 이하로 떨어지는 거는 글로벌 증시 안 좋았을 때 무조건 하락을 하게 됩니다. 근데 금리 인하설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요. 대선, 물론 대선도 있죠. 올해 대선 있잖아요. 11월에 미국. 물론 이슈도 있습니다. 자국민법 이해합니다. 그렇지만은 우리 결론적으로 좀 보자고요. LG에너지솔루션 원통형 배터리 8월달 오픈하죠. 테슬라에 납품하죠. 2분기 전기차 판매 호조 돌리고 있죠. 그렇다면 엘엔에프 주가 결국엔 상승할 수밖에 없다. 언제까지? 11월까지. 왜냐하면 11월에 대선이라 변수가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 15만원 부근에서 매수가 들어가고 11월 달까지 무조건 들고 간다. 그리고 또 하나 변수 있죠. 6월달 공매도 관련돼서 정부에서 이슈가 한번 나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여기서 매수가 들어가서 결국에는 우리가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30%를 먹든 20%를 먹든 아니면 중장기적으로 가져가서 이 단기 고점까지 가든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근데 여기까지 가려면 모든 2차전지 섹터들이 다 일제의 수급을 받아야 됩니다. 그렇지만은 엘엔에프가 독단적으로 갈 이유가 뭐다? 추가 수주. 명심하셔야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알겠습니다. 네, 엘엔에프 이번 영상에서 좀 알아봤고 관련돼서 저희 체험방에서도 자세하게 좀 안내를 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체험방 입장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화면에 보시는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를 주시게 되시면 항상 이렇게 저희가 체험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구독자분들의 혜택이 있어요. 실시간으로 종목을 증시를 브리핑을 해드리고 그리고 급등주 추천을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기업 탐방 종목 분석도 마찬가지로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그 모든 것은 구독자 그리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해당된 번호로 숫자 1 또는 관련돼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체험방 입장 관련돼서 문자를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 엘엔에프 좀 알아봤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2차전지 관련된 종목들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지금 화면에 보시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엘엔에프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